탱고 음악을 좋아해서 탱고 디제이가 된 게 아니라 오히려 반대로 탱고 음악이 되게 싫었어요. 그냥 아, 왜 이런 걸 듣지? 그러다가 어쩌다가 한번 홍대에 와가지고 이제 홍대에 처음 진출한 거죠. 거기서 음악을 들었는데 음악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때 알았지.
어머나.
아, 탱고 음악이 중요한 게 아니라 디제이가 중요하구나. 어, 내가 지금까지 탱고 음악이 별로라고 생각했던 거는 음악 잘못이 아니라 디제이 잘못이었구나.
음.
안녕하세요. 탱고한다의 한다입니다.
안녕하세요. 탱고를 즐기고 있는 멜로디언입니다.
안녕하세요. 탱고 디제이 하고 있는 헨리입니다.
탱고를 추는데 음악이 정말 중요한데요. 얼마나 중요한지부터 살펴볼까요? 멜로디언 선생님은 음악이 얼마나 중요하다고 생각하세요?
전부까지는 아니지만 대부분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땅게라가 나쁘면 춤을 출 수 있지만 음악이 나쁘면 솔직히 춤추기 싫은? 어려운? 그 정도로 음악이 중요한 것 같아요.
탱고를 추는 데 있어서는 파트너보다도 중요할 수 있다.
그렇죠.
헨리님 어떠세요?
저도 디제이니까 당연히 그렇죠. 저는 파트너가 없어도 음악이 좋으면 혼자서도 출 수 있어요.
오,
상상 속의 땅게라랑 쳐도 돼. 그리고 음악이 좋으면 그냥 춤을 안 추도 음악만 듣고 있어도 좋아요. 그런데 음악이 안 좋거나 디제이가 소리를 잘못 잡아가지고 소리가 거슬리거나 하면은 아무리 좋은 땅게라랑도 그 시간이 너무 괴롭죠.
그렇죠.
그래서 전 나가버려요. 네.
아, 그 정도로 음악이
<laughs>
귀가 괴로우니까.
중요하군요.
그러니까 음악이 선곡이 별로면은 에이 별로다, 춤추기 싫다 그냥 앉아있는데 소리가 괴로우면은 앉아있기도 힘들어서 나가.
그렇죠.
네.
그럴 수 있죠.
네.
음.
헨리님은 어떻게 디제이를 하시게 되셨어요?
저는 좀 예외적인 케이스였던 것 같아요. 저는 디제이를 되게 빨리 시작했어요. 탱고 입문하고 한 육 개월쯤 됐을 때 디제이를 시작을 했어요.
어.
음.
되게 되게 특이한 케이스죠. 보통 탱고를 좀 오래 하신 분들이 디제이를 많이 하는데, 그게 저는 탱고 시작을 홍대 같은 그런 메이저리그에서 탱고를 시작한 게 아니라 부천에 있는 작은 로컬 밀롱가에서 탱고를 처음 시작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 사람이 별로 없겠죠. 그러니까 한 명이라도 더 론다에 나가서 사람들 춤 춰야 되는데 춤을 출 수 있는 사람이 디제이 박스에 앉아있는 게 너무 낭비인 거예요. 아, 저 사람이 저 위에 있으면 안 돼.
아, 음.
저 사람 나가서 춤 춰야 되는데. 그러니까 근데 나는 그때 초급이었으니까 춤은 어차피 못 추고, 차라리 내가 음악을 트는 게 한 명이라도 더 나가서 론다에 나가서 출 수 있지 않을까? 그때는 이제 오거나이저가 디제이도 같이 했기 때문에 오거나이저는 사실은 두루두루 손님들이랑 많이 춤을 춰줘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디제이를 처음 시작한 것도 있고, 그리고 그때 거기 계셨던 분들 중에 오거나이저도 많이 하고 동호회도 하신 분인데 그분이 저보고 디제이를 하라는 거예요.
오.
그래서 제가요?
<laughs>
뭐, 나는 해본 적도 없는데 근데 너 같은 놈이 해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자기가 좋아하는 선배 디제이를 소개를 해주셨어요. 부산 디제이였는데 부산에 찾아가 뵙고 그때부터 좀 내가 본격적으로 탱고 디제이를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어, 엄청 특이한 케이스긴 하네요.
네, 되게 특이한 케이스죠. 네.
그럼 보통은 디제이를 어떻게 시작하시는데요?
보통은 이거 좀 조심스러운 말이긴 한데 보통은 춤을 그렇게 많이 추지 않는 사람들이 디제이가 돼요.
어, 제가 봤을 때는 춤보다는 음악을 좀 더 좋아하시고, 어, 모두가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춤을 뭐 십 년, 더 많게 뭐 이십 년 막 이렇게 추시다 보면 음악은 좋은데 춤은 그렇게까지 나한테 많이 감동을 주지 못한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시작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고, 어쨌든 탱고 음악을 많이 들어보신 분들이 그렇게 교육을 받고 시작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 것도 있어. 그런 것도 있죠. 음.
음, 처음부터 그렇게 하시는 분들은 많이 못 봤어요.
네, 저는 좀 특이한 케이스였어요.
음, 진짜 빨리 시작하셨네요.
네, 그런 것도 있고 저는 조금 음악에 되게 예민했어요. 그러니까 뭣도 모르면서, 그러니까 사실은 초급이었을 때는 그냥 멋 모르고 다 좋아해야 되잖아요.
처음부터.
근데 저는 초급인데도 아, 음악이 너무 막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탱고 음악 자체가 저는 싫었어요.
음.
탱고 음악을 좋아해서 탱고 디제이가 된 게 아니라 오히려 반대로 탱고 음악이 되게 싫었어요. 그냥 아, 이, 왜 이런 걸 듣지? 그러다가 어쩌다가 한번 홍대에 와가지고 이제 홍대에 처음 진출한 거죠. 거기서 음악을 들었는데 음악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때 알았지.
어머나.
아, 탱고 음악이 중요한 게 아니라 디제이가 중요하구나. 어, 내가 지금까지 탱고 음악이 별로라고 생각했던 거는 음악 잘못이 아니라 디제이 잘못이었구나.
음.
그 다음부터 제가 좋아하는 디제이 분을 따라다니기 시작했어요. 포스터를 보면서 아, 이 디제이 분이 오늘 여기서 하는구나. 나도 거기 가서 음악 듣고 제가 좋아하는 디제이 분들을 따라다니면서 한 곡씩 훔치기도 하고 나도 이거 틀어야지, 나도 이거 틀어야지, 이거 뭐 이렇게 좋은 곡이 있어? <clears throat> 뭐 검색해보자. 이런 식으로 하면서 플레이리스트가 만들어진 거죠.
음.
음, 음, 신기하다.
까다로워서. <laughs> 근데 네, 원래 요리사들도 그렇잖아요.
그,
아무거나 엄마가 주는 대로 잘 먹는 사람들은 요리사가 안 돼요. 입맛이 까다로운 사람들 먹고 뱉고 남들 다 맛있다는데 자기 혼자 막 아 이거 어떻게 먹냐, 아, 됐어 너무 너무 많이 먹어, 이런 사람들이 요리사가 되고 주는 대로 잘 먹는 사람들은 요리사가 못 되는 것처럼 아, 왜 이런 걸 틀지?
까다로워야지.
어.
라든가 아, 왜 이걸 안 틀지?
음.
내가 목마른 자가 우물을 판다고 제발 이것 좀 밀롱가에서 나왔으면 좋겠다, 그런 거를 남들이 안 트니까 내가 트는 거죠.
음, 저는 그래서 까다롭지가 않아서 디제이 생각이 별로 없는 거군요. <laughs>
아, 저도 주는 대로 잘 먹습니다.
음.
<laughs> 밀롱가 디제이를 하기로 하면 네 시간 분을 미리 플레이리스트를 준비를 하시는 건가요?
저는 기본적인 플레이리스트는 있죠.
네.
그런데 밀롱가마다 organizer마다 특색이 다르고 원하는 게 다르고 구성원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밀롱가마다 플레이리스트를 따로 만들어놔요.
아, 밀롱가마다 플레이리스트가 있어요.
밀롱가마다 플레이리스트가 있어요. 왜냐면 밀롱가 길이 어떤 데는 뭐 세 시간 반 하는 데도 있고 어떤 데는 다섯 시간짜리 하는 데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어디는 뭐 에이엠이나 어디는 좀 현대악단이나 어디는 좀 누에보나 이런 식으로 organizer마다 요구사항이 다르기 때문에 내가 한번 거기서 디제이를 했으면 예를 들어서 뭐 어, 루미노소다, 그럼 루미노소 몇 월 며칠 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구성원이 누구냐에 따라 그날 어떤 손님이 왔다 그럼 막 바꾸는 거죠. 얼마 전에도 그런 일이 있었어요. 얼마 전에는 organizer가 에이엠이라고 그래서 탱고 음악이 아닌 그런 팝이나 가요 같은 음악을 이제 에이엠이라고 그러는데 얼터너티브 뮤직이라고 그래서 에이엠을 좋아하는 organizer였어요.
네.
그래서 그 organizer는 저한테 에이엠을 좀 많이 틀어달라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막 틀고 있었는데 우글우글 이제 다른 밀롱가의 organizer 분들이 이쪽으로 우르르 놀러 온 거예요. 근데 그쪽은 굉장히 이제 클래식한 댄서들이었던 거예요.
음,
근데 우르르 왔단 말이야. 그런데 이제 저는 거기서도 디제이를 하거든요. 근데 그분들이 왔는데 내가 막 에이엠을 틀 수가 없어가지고 바로 플레이리스트를 바꿔가지고 <laughs> 이제 에이엠을 잘 안 틀었죠. 그분들 열심히 추게 해주고, 아, 이제 저분들 충분히 춘 것 같다 싶을 때 에이엠 이렇게 조금씩 틀면서 나중에 organizer 분한테 말씀드렸죠. 그래서 오늘 저분들 와가지고 제가 오늘 에이엠을 조금 소극적으로 틀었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죠. 그런 것처럼 구성원이 어떤 사람들이냐에 따라 이제, 이제는 알죠.
음,
저도 이제 탱고를 그래도 좀 했으니까, 아, 저분이 이런 음악 좋아해. 그리고 약간 선물처럼. 그러니까 또 저는 또 디제이들의 음악 취향은 알기가 또 쉽거든요.
아,
어, 왜냐면은 일반인 분들은 내가 그 사람이랑 대화를 해봐야지, 아, 난 뭐가 좋더라, 뭐가 좋더라를 대화를 해봐야지 아는데, 디제이의 음악 취향은 그 사람이 평소 트는 것만 들어도 알거든요. 나랑 친한 디제이인데, 어, 이 친구는 까나로를 좋아해. 그럼 까나로를 틀어주고, 딱 틀어줘. 그럼 이제 <laughs> 너, 널 위한 거야?
음,
그러니까 선물처럼.
어,
물론 그렇다고 막 너무 마이너한 거, 그렇다고 또 막 신청곡을 마냥마냥 받아주면은 정말 한 사람만 만족하고 나머지는 다 싫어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는데, 그런 경우가 아니면은 웬만하면은 아, 저 사람은 디살리 좋아하니까 디살리 틀어줘야지 뭐
음,
음.
이런 배려를 해주는 편이죠.
음. 어, 잘 보여야겠는데요, 디제이한테?
그러니까요.
네.
저도 거기까지 생각을 아직 하지 않았어요.
네. 저희도 선물 좀 받고 싶은데요.
네, 어필을 해야죠.
음.
아,
그러니까 보통 페이스북 같은 데다가 나 이런 거 좋아한다 라고 올리면은 디제이들이 되게 많이 참고를 해요. 적어도 저는 그래요.
아, 아,
응.
음. 아, 실제로 춤을 추시는 분들이 이런, 이런 음악 좋아한다라고 하는 그런 정보들을 수집해서 반영을 하시는군요.
저는 그런 편이에요. 저는 그, 그, 어, 그래?
음,
어, 이게 좋아? 근데 난 내가 모르는 곡일 수도 있거든요. 그걸 들어보고 괜찮으면은, 어, 나도 이렇게 하나 배웠네. 그런 식으로 데이터를 모으죠.
음, 음.
어.
음,
그럼 디제이는 처음에 와서 뭐부터 하고 이제 끝날 때까지 어떤 일들을 하나요?
디제이가 밀롱가에 왔어요?
네네.
일단은 보통은 한 삼십 분쯤 전에 가야 돼요.
네.
네, 삼십 분쯤 전에 가야지 오거나이저가 일단 불안해하질 않아요.
네.
<laughs> 어, 아, 오거나, 이, 이 친구 오는 거야 안 오는 거야 막 걱정되거든요. 그럼 전화도 하고 오고 계시죠? 이게 괜히 마음 졸여지기 때문에 한 삼십 분쯤 일찍 가서 오거나이저가 준비할 때 미리 가서 음악도 세팅해 놓고 장비도 세팅하고 혹시 모르니까 한 번씩 다 눌러봐요.
음,
그날 틀 곡들이 혹시 파일이 깨지, 깨지거나 뭔가 그런 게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다 확인해, 이게 제대로 잘 돌아가는지 확인해보고 소리도 한번 들어보고 그런 것들이 필요하죠.
음. 네.
특히 내가 처음 가는 밀롱가라면 더 그래요. 내가 평소에 거기서 음악을 많이 틀어봤다라고 하면은 그, 편안한데 그게 아닌 경우에는 좀 미리 가서 모르는 거 있으면 오거나이저한테 물어보고 여기 소리 안 나오는 것 같은데요 라든가 뭐 물어보고.
음. 음. 좀 편안하게 하시지만, 음. 음.
왜냐면 오거나이저가 그 현장을 제일 잘 안, 아니까요.
음.
네. 그게 필요하죠. 삼십 분 전에 그렇게 가고요. 아, 물론 화장실을 갔다 올 필요가 있죠. <laughs> 왜냐면 네 시간 동안 음악을 틀어야 되기 때문에 화장실을 좀 미리 갔다 오고, 그리고 그다음부터 음악을 잘 틀어야죠.
음.
소리도 잘 잡아야 되고, 특히 초반부에는 그죠? 내가 디제이 박스에서 듣는 소리랑 또 여기서 듣는 소리가 다를 수도 있기 때문에 생소한 밀롱가라면 자주 내려가서 소리도 한번 체크해 볼 필요도 있고요.
음.
네.
음.
해야 될 게 되게 많군요.
음. 생각보다 바쁜데요?
근데 하다 보면 처음이 어렵지. 처음에는 그 네 시간을 만드는 것도 너무 힘들고, 그죠? 네, 그런 식으로 계속 근데 디제이 경험을 하다 보면은 점점 플레이리스트가 좀 빵빵해져서 네 시간, 다섯 시간, 여섯 시간, 여덟 시간 이런 식으로 점점 늘어나게 되면서 이제 더 레퍼토리가 많아지는 거죠.
음. 디제이 진짜 바쁘네요, 근데.
음, 네, 선생님 맞습니다.
몰랐습니다. 저는 거기 그냥 이렇게 앉아있는 줄 알았는데, <laughs> 그냥 앉아, 어, 어.
네, 그럼 내려가서 춤추는 게 낫죠. 아니면 그냥 플레이리스트만 받아가지고 오거나이저가 이렇게 틀으시면 돼요. 그래서 그냥 파일만 보내주고 그냥 말겠죠. 근데 왜 굳이 디제이를 불러가지고
음.
앉아 있어야 돼요. <laughs> 씨씨티비를 보는 게 사실 씨씨티비를 보는 사람이 있잖아요.
음. 네.
대부분 문제가 없죠. 문제가 벌어졌을 때 어? 하면서 거기 경찰 출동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요.
음.
맞아요.
보통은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요.
음.
그렇지만 만에 하나 도둑이 들 수도 있고 만에 하나 불이 날 수도 있기 때문에 거기 앉아 있다가 그 경보를 내가 바로 작동을 시키고 바로 출동을 시켜야 되는 것처럼 그냥 플레이리스트 걸어놓으면 대부분 문제 없죠.
음.
근데 어?
음.
이 곡은 좀 있어.
음.
조심해야 돼. 오케이.
음.
바꿨다가 또 끝나면 또 다시 바꾸고 이거를 할 필요가 있는 거죠.
음. 음. 디제이가 정말 바빴네요. 갑,
잘하려면 바빠요. 잘하려면. <laughs> 대충 하려면 한없이 대충 할 수 있는 게 디제이고 잘하려면은 신경이 많이 쓰이는 거죠.
음. 아, 오늘 디제이 이야기를 한번 해봤는데요. 수고해주시는 디제이분들께 굉장히 고마운 마음이 드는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 질땡하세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안녕.